천구백이십구, 천구백구십칠, 이천팔 경제위기는 왜 반복되는가? 역사 속 경제위기는 왜 반복되는 것처럼 보일까요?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금융위기까지 위기의 원인은 달랐지만 과도한 낙관과 투기, 규제 부재는 공통점이었습니다. IMF 보고서에 따르면 대부분의 글로벌 위기는 위험 신호를 무시한 정책 실패에서 비롯됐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세계는 인공지능과 기후위기의 이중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술혁신이 기회를 주는 동시에 노동시장 재편과 에너지 갈등이라는 새로운 리스크도 만들어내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역사는 탁월한 나침반이 됩니다. 산업혁명 당시 과도한 탄소 배출이 오늘날 기후 재난으로 이어졌고, 기술 남용은 데이터 독점과 사회 양극화를 심화시켰습니다. 반복되는 위기의 본질은 무지나 무관심이 아닙니다. 교훈을 잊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지금 과거보다 더 똑똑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술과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미래를 결정합니다. 역사는 미래를 위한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